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나무 얼씨.
데바데 할 사람.
오늘은 웬일로 일찍 오셨어요?
고고고. 데바데 하러 왔습니다.
일단 데바데 캐는 중. 나물님이랑 저는 친구가 아닙니다.
<laughs> 무슨 그런 서운한 말씀. <laughs>
친구 아니긴 해. 누나긴 해. 여러분의 파티끈 기부 감사합니다.
네?
기부해. 뭐 패스도 백 렙 아닌 거 아니야?
아이 백 렙 진작 찍었지.
응?
어.
다들 백 찍으셨어요?
네.
네. 아이 케이크 누구야 이거?
전 편지 봉투 썼습니다.
전 파티 끝냈어요.
케이크 제 거임. 저 코코넛 스크림.
별님이네. 아 여러분 살인마 척키입니다.
아.
척키. 아니 탈출 케이크 나물님이 있었는데?
아 예? 이보세요.
아, 저라고요?
네.
당신인데요?
잠깐만.
아니 이보세요.
<laughs> 엥? <laughs>
예?
프랭클린 있어요. 헤이 나물님 제발 뒤를 보십시오.
어디로든 가면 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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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네. 간절한 손짓을 보지 못하셨군요.
네. 아니 근데 이거는 아유 깜짝이야.
에?
어?
아 이 친구 아까부터 에임이
예, 뭐 에픽임? 아야.
<laughs> 어어어 서 선명을 와.
아, 아.
먹였냐?
어.
나물님 실명 먹였냐?
니 메딕이 떨어뜨렸는데.
어, 내 medikit.
나 부활 있지롱. 이거 맞으실래?
저 주워, 주워. 어, 어, 씨.
아니 한 판에 불법 이십사만 원?
누가 탈출 케이크 안 썼으면 더 많이 들어왔을 텐데.
아, 들었어요, 들었어요.
아 오케이, 오케이.
에에에에. 아니 나물님 하자고 한 사람이 제일 먼저 탈출각을 재면 어떡합니까?
<coughs>
<laughs>
어, 하자
리얼로 벌써 나가면 어떡해.
아니, 아니.
아니 하자고 해서 세 명 왔는데 갑자기 본인이 빠져나갈 궁리를 하면 어떡해.
아니.
이보세요.
그런 뜻이 아니에요.
어물님, 남엄님, 엄엄님.
엄엄은 누군데?
엄엄은 뭐야? 어?
이거 봐요.
어 들어. 와 버섯이다. 오. 발광 곰팡이 수집. 아 진짜? 어 죽었는데? 어우 국민 오?
와우.
<laughs>
와우.
나물님이 구출 가겠지.
에? 아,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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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파리 됐어, 해파리 됐어.
음 저도 있음. 얘 그럼 실명의 또 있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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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맞으면 실명.
어, 돌아간다, 돌아간다.
아 매겨줄 수가 있어요.
네.
어 깜짝이야. 뭐야 이거. 아 이거 그 심령술로 옮겨가는 거.
예, 맞아.
얘 지금 심령술이 없음.
일단 누군가의 메디킷을 훔쳐왔거든요.
아이씨. 그거 게이자 것 같은데.
맞습니다.
어, 나 죽었다.
<coughs>
어? 안 죽었다?
어 근데 판자 확실히 많아졌어. 와우.
아 그리고 제 돌진이 꺾기가 안 돼요. 그
아 그냥 대목으로 보네.
예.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동그란 뺑이 중에서는 능력각이 잘 안 나옵니다.
<laughs>
음. 아 심령술이 계속
어, 와.
괜찮지.
와우.
어 이런 본인이 죽을 것 같은데.
실례할게요. 어 뭐야 뭐야. 커버 쳐주는 거 아니었어?
어, 어.
<laughs> 아니 커버 쳐주는 거 믿고 파 질렀는데.
아, 아.
타임 아니야? 그렇지.
오!
우영살도 있음.
오이 씨. 오.
커.
<laughs> 아 무섭네.
아!
어.
어!
이번에 어디 가요? 그 아닌데?
어! 어, 야, 씨. 아, 미안해.
뭐.
아, 아.
어.
나물님 죽기 오 초 전.
아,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어 조심 좀
아예 최소한 판자에 누워요.
어어어.
아니, 아니 최소한 판자에 누워서 살려달라고 해야지 뭐 어떡하라고.
<laughs>
격렬한 중얼거림 아니 아니구나. 일단 오 와우.
아, 아.
어 진짜 격렬한 중얼거림 그거 꼈나? 나물잎 쨘다.
오, 씨. 어, 무서워.
어 지금 충전했고. 아니 그 용액도 있고 격렬한 중얼거림일 수도.
왜 그래, 왜 그래.
백환이네 일본은.
오! 오!
어어어?
어어어.
아니. <laughs>
<laughs>
혹시 들어갔나요?
방금 시작했는데요.
스.
<laughs>
어, 어.
냥.
나물님 죽기 삼십오 초 전.
예?
아하, 삼십오 초가 지나버렸군요.
나이스.
사.
어. 지금 짝집. 짝집 쪽으로. 계속 아 돌아간다. 어이? 어? 내가 그랬지. 음. 헐. 계속 쫓는데요. 오. 오.
<laughs>
<laughs> 저 구급발전기 있고 저 써지마실 것 같은데. 어.
아이씨. 아니.
오.
오! 오!
오.
네, 뭐라고요? 뭐라고요?
뭐라고요?
뭐라고요?
어, 누구세요?
누구랑 대화하시는 거예요? 에, 어, 어, 씨.
십구? 응?
십구.
어.
됐다.
구인살인마를 굳이 하네. 요즘 식구 거미 안 써요.
왜?
아, 이제 치료 안 써요.
어, 얘 공이 없는 것 같아.
아 나 그거 저항력 써야
근데 왜 이렇게 나한테 집착해, 미친 새끼야.
그래서 거미 쓸 일이 없어.
근데 집착자는 더 잘 빠는 애드온이 있긴 해요.
멍청하게. 에이.
맞아.
얘 거미 맞는 것 같은데? 얘 멀리서 보는데 이속이 솔직히 빠름.
어, 갑자기 일로 오냐? 어, 깜짝이야. 쟤 걷는 속도 왜 저래?
얘 지금 간불.
<laughs>
검인데!
네?
아, 고, 고민을 했잖아요.
얘 불멸일 것 같은데 느낌이.
판자라서 경계한다.
못 깨졌어요?
예, 불멸입니다.
아 예.
와, 깜짝이야. <laughs> 아, 여기 있다.
<laughs>
가운데 있어요. 방울님 가운데.
아 저격했어요, 저격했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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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 새끼.
부술 수 있어요 이제.
아하.
오는데요?
아니 우영살. 쭉.
오. 아, 어.
가운데 없고.
<clears throat>
만 늦게 왔으면 그냥 돌렸을 텐데.
에에에에에.
걔 이속 사 점 사예요.
루인 컷.
다 깨졌습니다.
풀 되나?
아, 안 되죠.
온다, 온다.
나,
가운데 가 가운데 와요 가운데. 이거 그냥 이러고 다니면 그냥 끝인데.
나 무영살 있었어.
네. 그 양계장에서 힐하실 분.
<laughs> 살살 녹네. 아 계속 어그로.
아우, 지랄.
야, 안티캠핑 잘 찬다.
몇 퍼센트예요?
옆으로요?
팔십.
<laughs> 뭐야? 혼자 나오겠는데 그냥?
구십.
주
<laughs>
어, 네, 다 찼습니다.
주 주
오지 마십시오.
그 나물님 그거 어디 거예요?
네.
닭장이요.
저 저 이거 되게
닭장 속에는 안타게. 야.
네.
나 밸런스 걸고 그냥 들어간다잉. 어.
그냥 앞에서 서 있는 것 같은데.
오.
어어어.
걍 들어와 걍드 걍드.
어 도망가!
오 미친 길막 시도. 무빙 무빙. 뭐야? 어.
<laughs> 이게 뭐야?
아, 길막으로 죽이겠다?
와 시간이 저렇게 남았는데 이걸 길막으로 죽인다고.
와. 그게 되겠어?
페이크 몇 번 주면 그냥 다 뚫리는데?
아이.
도착했는데요 저 벌써.
뭐.
나울님 탈주각 잡는다.
음, 내가 보기엔 진짜 하자고 한 사람이 탈주하는 건 좀 아니라고 봅니다.
에이징. 당연하지
아니야, 하자고 한 사람이 벌써 탈출을 한다고.
저래놓고 송님 김공공 파티 가서 하겠지.
헉.
에이, 에이.
헉.
이보세요.
기머리.
<laughs>
이 머리.
굳이 부정 안 하고 있잖아.
아, 아니요, 아니. 아니, 저 쉬려고요.
뭘 했다고요?
아, 네, 재림님 들어오십시오.
와.
어어어어.
어 저 사람 자러 간다. 아니 아까 들어올 때랑 텐션이 다르잖아 지금. <laughs>
이 그렇긴 해.
리얼. 아니 진짜 하자 할 때랑 나갈 때랑 아주 그냥 천지 차이야 그냥.
말이 급격히 사라지는.
제가 어떻게 들어왔었죠?
들어왔을 때 "데바데 할 사람!" 이랬잖아요.
<laughs>
<laughs>
거의 흡사했다고 할 수 있긴 하죠.
뭔 소리야 이게.
아, 왜 게임 그만하는지 알겠대.
<laughs> 한마디 했는데.
<laughs>
<laughs>